팔만이 거주하는 신도시 수완동에 우체국이 없어 주민들이 불편을 겪고 있습니다. 민원을 해결하고자 추진위원장인 오명아 씨는 이천십사 년부터 추진위원회를 구성하여 체신청에 수완동 우체국 신설을 꾸준히 요구해왔으나 체신청은 주민들과 대화를 예산 확보 등 이유를 회피하면서 주민들의 민원은 진전이 없는 상태입니다. 그러나 체신청은 우체국 부지로 선정된 곳을 모델하우스로 이용하는 등 수입사업에만 급급할 뿐 주민들의 대화에 묵묵부담으로 답하고 구태의연한 자세를 보여왔습니다. 이십오일 어제 참다 못한 위원회는 전남 체신청을 항의 방문하고 이 문제는 언제 어디서나 고객에게 편리한 서비스 제공이라는 우체국 서비스 헌장과 배치된다고 항의하면서 대책을 마련해 줄 것을 촉구했습니다. 이에 김치동 전남 체신청장은 기재부 예산이 확보되는 대로 우체국을 신설할 것을 약속했습니다. 씨엔엔 이십일 방송 김주석입니다.
주식회사 드림에이스는 부동산 임대 중개업종 기업으로 부동산 매매 분양업을 기도로 시작하고 기도로 마치는 기업 드림에이스입니다. 부동산 중개업의 선두주자 드림에이스. 선교활동으로 우간다의 아홉 개의 교회를 건축하고 행복과 사랑을 나눠주는 일 등 부동산 중개업. 꿈을 꾸면 이루어진다는 신념으로 일하는 드림에이스.
고흥석류 친환경 영농조합법인의 석류는 천혜의 청정지역 고흥의 바닷바람으로 키워옵니다. 십여 년 전부터 특화작물로 재배되고 있고 내 가족의 먹거리를 준비한다는 마음으로 위생적이고 안전한 제품 생산에 심혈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또한 고흥석류 친환경 영농조합법인은 이십여 가지의 인증서와 수상 내역을 자랑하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고흥석류 친환경 영농조합법인 대표 손용현입니다. 저희 법인은 천혜의 청정지역인 고흥에서 삼백여 농가가 출자해 만들어진 조합입니다. 석류는 아열대 식물이어서 재배에 어려움이 많지만 천혜의 청정지역인 고흥에서 십여 년 전부터 특화작물로 재배하고 있습니다. 공산 석류를 유통 판매함으로써 농가 소득 증대에 기여할 뿐 아니라 고흥군의 대표 특산물로 고흥군과 석류를 함께 널리 알리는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고흥석류 친환경 영농조합법인은 에이치에이씨씨피 인증업체로서 원료관리, 생산, 보관, 유통의 모든 과정을 꼼꼼히 관리함으로써 건강하고 안전한 제품을 생산합니다.